눈사람.
안녕하세요. 광진마을뉴스 앵커 지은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광진마을뉴스 처음 들어보시죠? 네, 처음 만들었거든요. 광진마을뉴스는요, 광진 주민들이 직접 만드는 마을뉴스고요. 저도 군자동 사는 광진 주민이에요. 광진 곳곳에서 일어나는 마을 소식들, 각종 단체들 이야기를 전해드릴 테니까 매달 제작될 광진마을뉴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그럼 광진마을뉴스 창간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마을 소식인데요. 2월에는 동네별로 마을 네트워크 모임이 있었다고 하네요. 마을 네트워크는 마을 주민들이 서로 교류하고 정보도 나누는 모임이에요. 강진에는 군자 화양 마을넷, 아차산 마을넷, 구의자양 마을넷 이렇게 세 지역으로 나눠서 마을넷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각 마을넷 마을 소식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자생단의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laughs> 공간을 보고 있는데 만만치가 않아요. 재정.
강진군의 각 마을 네트워크가 모임을 했는데요. 군자, 화양 마을넷이 2월 21일에, 아차산 마을넷과 구의자양 마을넷이 23일에 각각 모임을 가졌습니다. 1월에 광진 마을넷 전체 모임이 있긴 했지만 동네별 모임은 올해 처음이라 근황을 나누고 올 한 해 계획하고 있는 사업 이야기도 나누면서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화면으로 봐도 정말 정겨운 모임이었던 것 같은데요. 3월에는 광진 마을넷 총회도 있다고 하니 앞으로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단체나 모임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첫 순서로 오늘은 마을미디어 광진 사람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런 신문 보신 적 있으시죠? 광진 사람들은 2012년부터 시작해서 올해로 5년째 꾸준히 마을신문을 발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과연 어떤 사람들이 만드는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도 궁금하셨을 텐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신문 나와서 신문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신문 보시고요. 네, 신문 나왔어요.
<laughs> 결국은 이렇게 반만 놔둘까요?
신문 보세요. 예. 예.
신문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난함을 실천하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네, 우리 마을 신문 지금 배포하러 가는 중이에요. 저희가 따로 없어서 저희가 신문 만들기도 하지만 배포도 저희가 다 직접 같이 해요. 네, 광진 사람들은 우리 지금 현대 사회가 되게 개인주의화가 많이 돼 있잖아요. 이런 사회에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서로 좀 소통을 하자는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마을 신문이고요. 그 동네에 있는 소소한 이야기부터 주로는 이제 사람들 얘기를 담는 그런 마을 미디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이 신문은 한 달에 한 번씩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블로그 이렇게 광진 사람들 검색해서 보실 수 있고요. 종이 신문은 좀 우리 지역 안에 관공서나 이런 마을공동체 공간, 이런 도서관 이런 곳에 좀 주로 비치를 하고 있어요. 종이 신문으로는 총 8페이지가 발행되고 있고요. 일러스트로 만나는 우리 지역 코너가 있고, People in 광진이라고 하는 인터뷰 코너가 있고요. 장안초등학교 배미연 사서 선생님이 만들어주시는 북코너가 있고, 최근에 건축 이야기도 담고 있고요. 사진광장, 그리고 우리 마을 소식, 사랑을 전하는 손편지, 대략 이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일러스트 그림 어디서 따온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우리 지역에 있는 양명진 선생님이라는 분이 직접 매달 지역의 명소 같은 것들을 일러스트로 그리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네.
이번에 예, 여기 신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이번에 Common Ground 그려주신 거, 예, 이번엔 마을 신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네. 아, 뒷면에 나왔구나.
괜찮으세요?
네, 잘 나왔네요. <laughs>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편집 회의를 하는데, 편집 회의에 참여하는 인원이 한 6명 정도? 그 정도 인원이 이제 이렇게 기사를 서로 편집 회의하고, 이번 달에는 누가 뭘 쓰고 누가 뭘 쓰고 기사를 나눠요. 가장 좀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코너가 People in 광진이라는 인터뷰 코너고요.
서울에 와 보니까 마을을 이루고 살기가 참 힘들어요. 그 마을 공동체 그 지원 사업에 참여하면서 마을 안에서 화행동이라는 동네 안에서 아무튼 사람들을 더 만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정이 오고 가는 그런 느낌을 들어요.
와!
사진 나왔어요. 우리 인터뷰했던 거.
와, 그랬어요? 고맙습니다. 아유, 제목이 <laughs> 이거 부끄러운데.
가다랑을 실천하다.
이거 진짜 이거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laughs>
인터뷰한 분은 거의 갖다 드리고요. 근데 아무래도 <laughs> 본인 얼굴 사진도 나오고 하니까 되게 좋아하시고 가끔 가족들한테 아주 가끔 <laughs> 연락이 오기도 해요. 뭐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 대체로 많이 좋아하세요. 예. 뿌듯하죠. 예, 뭐 만들 때는 되게 좀 고생을 많이 하는데 정작 좋아하시고 자기 얼굴이 아니어도 아는 사람들이 나오면 그거 보고 좋아하시고 그럴 때는 뿌듯하고, 예, 보람되고 그래요. 지역 신문도 있고 구청에서 발행하는 아차산 메아리도 있는데 주로는 정보 전달이 아마 주 기능일 거예요. 기존 그 지역 신문의 경우. 근데 저희 마을 신문에서는 정보 전달이 주 목적은 아니에요. 기존 미디어에서 다루지 않는, 앞서도 얘기했듯이 사람 이야기를 담는 거. 이 미디어의 주인은 우리 국민이고 주민들이거든요. 근데 마치 미디어의 주인은 특정한 권력이나 자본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미디어를 만들 수 있다라고 지금 왜곡되어 있어요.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사실 미디어 전공자가 아니거든요. 전혀. 하지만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신문을 만들고 있고 누구나 자기가 사진에 관심이 있으면 사진을 통해서 표출할 수 있고 영상을 통해서 표출할 수 있듯이 미디어의 주인은 우리 바로 주민들, 바로 나라고 하는 것을 마을 미디어를 통해서 그것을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와, 신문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고 수고하시는지 몰랐네요. 앞으로 광진 사람들 신문 볼 때 좀 더 반가울 것 같네요. 더 열심히 꼼꼼히 읽어봐야겠어요. 그럼 이번 광진마을뉴스 창간호는 여기까지고요. 3호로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전하실 마을 소식이 있으신 분들, 우리 모임을 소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 달에 다시 만나요.